생일 축하합니다.
내 생일은 카카오톡 알림에 뜨지 않는다. 이렇게 될 줄은 몰랐다. 원하지 않는 생일날 늦은 오후 눈을 떴다. 생각보다 많은 분들한테 축하 연락을 받았다. 엄마, 친누나, 쌍둥이 동생, 그리고 네이버. 감동이었다. 생전 처음으로 생일 파티를 열기로 마음먹었다. 오랜만에 외출을 하여 다이소로 향했다. 신기한 파티용품들이 많았다. 이런 건 사본 적이 없어서 주위 눈치를 보다 골랐다. 몰래 급히 뽑으려다 그걸 또 떨어뜨리네. 누가 볼까봐 겁나서 급히 주웠다. 마음에 드는 이쁜 풍선도 고르고 좋아하는 파랑색의 꽃갈콘도 골랐다. 부끄러워 써보지는 못했다. 방구석에서는 무적이니 마음 편히 쓰고 생일 파티 준비를 하기로 했다. 카카오 스토리를 들어가서 나의 생일 등 정보를 삭제하면 다른 사람의 카카오톡 생일 알림에 더 이상 나는 알려지지 않는다. 내 생일을 아는 사람은 없다. 그래도 정보를 삭제하기 전까지는 혹은 회사 생활을 하고 있었을 때에는 직장 동료들에게 또는 연락처에 있는 지인들에게 생일이 되면 축하 연락을 받거나 간혹 선물도 받았던 것 같다. 회사 팀원들은 형식적으로라도 케이크와 상품권을 사서 작은 축하 파티를 열고 생일 축하 노래를 불러줬었다. 그땐 그게 작은 행복인지 알지 못했네. 언제부턴가 생일은 늘 혼자였다. 서울에 그렇다 할 친구도 없거니와 나한테 생일이란 특별한 날이 아니었다. 아니, 어쩌면 스스로 그렇게 믿으며 생일날의 외로움을 합리화했을 수도 있다. 내 마음이 다치지 않게. 혼자 된 이유가 내가 의도한 것처럼 세상으로부터 단절된 게 아니고 스스로 자처해서 동굴 속으로 들어간 것이라고. 내 나이 서른네 살. 지나간 생일날들을 떠올려봐도 딱히 기억에 남는 떠오르는 기억들이 없다. 그래서 오늘을 기억하겠다. 이제 모든 파티 준비는 완벽하다. 친구들만 부르면 끝이다. 씨, 친구가 없지. 예. 흥에 겨워 혼자란 걸 잠시 망각하고 있었다. 이왕 준비한 거 혼자라도 파티를 해야겠다. 어제 먹다 남은 치킨과 청하. 아름답게 파티 테이블을 꾸미고 동물 친구들을 초대했다. 사랑스러운 스티치 친구도 왔고 러시아 친구도 다섯 명이나 왔다. 알료나, 베라, 마리아, 아나스타샤, 이바노프까지. 생일 축하주를 따르고 파티 요리를 개시하며 완벽한 생일 파티가 준비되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감동에 겨워 목이 메이네.
사랑하는 나 자신의 생일 축하합니다. 고맙습니다. Cheers.
아침에 눈이 안 떠졌으면 제발.
아, 뜨거!
생일을 축하하러 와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아씨, 인생 어디서부터 꼬여버린 걸까. 외롭다. 오늘도 졸라게 고독하네. 아, 그래도 할 건 해야지. 오늘은 열 개째다. 대단한걸. 하루에 한 개 더 시작. 첫 번째 팔굽혀펴기 열 개. 청아 들어간 게 올라오려나. 그래도 푸시업은 밥. 첫 번째 성공. 두 번째 턱걸이 열 개. 생일 버프 받아도 턱걸이는 쉽지 않지. 그래도 성공. 세 번째 딥스 열 개. 준비하시. 빨리 하고 치킨 먹고 싶다. 청아랑 같이 성공. 네 번째 복근 열 개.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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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오늘 밤은 치킨이다. 치킨과 청아를 위해 힘겨워도 계속. 마지막 악력기 백 개씩. 빡, 빡시지만 치킨과 청아를 먹기 위하여 유종의 미를 거둡니다. 양쪽 다 백 개씩 성공! 오늘의 목표 끝! 이제 치킨이랑 청아다. 인스타 인싸들의 화려한 생일 파티보다 지금 이 순간이 나의 시간이 더욱 행복하다. 비루하고 미천한 삶. 오늘 생일도 무사히 끝났다. 장하다 내 인생.
아, 아, 좋다.